영조대왕의 치세, 한양은 겉으로는 태평성대를 구가하는 듯했으나 그 이면에는 권력 암투와 부패가 만연했다. 그 중심에는 조정의 실세, 좌의정 조석현이 있었다. 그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권력을 탐했으며 백성들의 고열을 짜내는데 혈안이 되어 있었다. 이겸은 본래 내의원 어의였다. 뛰어난 의술과 곧은 성품을 지닌 그는 조석현의 눈밖에 나게 되었다. 조석현은 자신의 비리를 목격한 이겸을 제거하려 했고 이겸은 간신히 목숨을 부지하여 도성 밖으로 도망쳤다. 깊은 산속, 허름한 주막에 은신한 이겸은 자신의 신세를 한탄했다. 주막의 주인은 매월이라는 여인이었는데 빼어난 미색과 화려한 말솜씨를 지닌 기생이었다. 매월은 이겸에게 술을 권하며 그의 처지를 위로했다. 어이 나리, 세상만사 다 잊고 술이나 한잔 하시오. 어차피 썩어빠진 세상, 억울해 한들 무엇하겠소? 이겸은 매월의 말에 씁쓸한 미소를 지었다. 그는 술잔을 기울이며 자신의 앞날을 걱정했다. 그때 주막 밖에서 소란스러운 소리가 들려왔다. 조석현이 보낸 자객들이 이겸을 찾아낸 것이었다. 이겸, 네 놈이 감히 어디 숨어 있느냐? 자객들은 칼을 빼들고 주막 안으로 들이닥쳤다. 이겸은 침착하게 침통을 꺼내들었다. 매월은 겁에 질린 듯 뒷걸음질 쳤지만 눈빛만은 형형하게 빛나고 있었다. 나리, 어서 피하십시오. 이겸은 고개를 저었다. 피한다고 해결될 일이 아니오. 내 손으로 이 더러운 세상을 조금이나마 깨끗하게 만들어야겠소. 그는 침을 날려 자객들의 혀를 제압했다. 자객들은 비명을 지르며 쓰러졌고 이겸은 그들의 칼을 빼앗아 들었다. 매월은 이겸의 용맹함에 감탄하며 그를 도왔다. 나리, 제가 아는 은신처가 있습니다. 그곳으로 가시지요. 이겸은 매월의 도움으로 주막을 빠져나와 인근 마을로 향했다. 그곳은 조석현의 횡포가 극심한 곳이었다. 백성들은 굶주림과 질병에 시달리고 있었고 이겸은 그들을 치료하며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 한편 조석현은 자신의 계략이 실패하자 분노했다. 그는 더욱 악랄한 방법으로 이겸을 제거하려 했다. 그는 자신의 첩, 박하린을 이용하여 이겸을 유인하려 했다. 박하린은 본래 가난한 양반가의 여식이었으나 집안의 빚 때문에 조석현의 첩이 되었다. 그녀는 조석현의 횡포에 염증을 느끼고 있었고 이겸에게서 희망을 보았다. 하린은 이겸을 찾아가 조석현의 병을 치료해달라고 부탁했다. 그녀는 조석현이 알 수 없는 병에 걸려 시름시름 앓고 있다고 말했다. 이겸은 하린의 부탁을 거절할 수 없었다. 그는 하린을 따라 조석현의 집으로 향했다. 조석현의 집은 호화롭기 그지없었다. 그러나 그곳에는 음산한 기운이 감돌고 있었다. 이겸은 조석현을 진찰했고 그가 독에 중독되었다는 사실을 알아냈다. 대감, 누군가 대감을 독살하려 하고 있습니다. 조석현은 충격을 받은 듯했다. 그는 하린을 의심했지만 하린은 결백을 주장했다. 이겸은 조석현의 몸에서 독을 제거하기 위해 침을 놓았다. 하지만 조석현의 상태는 호전되지 않았다. 이겸은 조석현의 병이 단순한 독중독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다. 그는 하린에게 조석현이 복용하는 약에 대해 물었고 하린은 자신이 직접 달인 약초를 조석현에게 먹였다고 말했다.
이겸은 하린이 건넨 약초를 살펴보았다. 그 약초는 무르초, 독초였다. 이겸은 하린이 조석현을 독살하려 했다는 것을 확신했다. 하린은 이겸의 추궁에 모든 것을 자백했다. 그녀는 조석현의 횡포에 복수하기 위해 무르초를 사용했다고 말했다. 그녀는 조석현이 죽어야만 이 세상이 깨끗해질 것이라고 믿었다. 나리, 저는 대감을 죽이려 했습니다. 하지만 대감이 죽는다고 해서 세상이 달라질까요? 이겸은 하린의 말에 깊은 생각에 잠겼다. 그는 하린의 복수심을 이해했지만 그녀의 방법에는 동의할 수 없었다. 그는 하린에게 또 다른 방법이 있다고 말했다. 마님, 복수는 또 다른 복수를 낳을 뿐입니다. 대감을 벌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이겸은 하린에게 조석현의 죄를 밝힐 증거를 찾자고 제안했다. 하린은 망설였지만 이겸의 설득에 결국 동의했다. 두 사람은 조석현의 집을 뒤지기 시작했다. 그때 조석현의 신복들이 들이닥쳤다. 그들은 이겸과 하린을 조석현을 독살하려 한 혐의로 체포하려 했다. 이겸과 하린은 필사적으로 저항했지만 역부족이었다. 나리, 어서 도망치십시오. 저는 괜찮습니다. 하린은 이겸을 탈출시키기 위해 자신을 희생하려 했다. 이겸은 하린을 두고 갈 수 없었다. 그는 하린을 보호하며 신복들과 맞섰다. 그때 매월이 나타나 이겸을 도왔다. 매월은 이겸에게 은밀히 전해받은 서신을 들고 관아로 달려갔다. 서신에는 조석현의 죄상이 낱낱이 기록되어 있었다. 관원들은 서신을 읽고 조석현을 체포하기 위해 그의 집으로 향했다. 이겸과 하린, 매월은 관원들의 도움으로 조석현의 신복들을 물리쳤다. 조석현은 자신의 죄가 만천하에 드러나자 분노하며 발악했지만 결국 체포되었다. 조석현이 체포된 후 이겸은 하린에게 자수를 권했다. 하린은 망설였지만 이겸의 설득에 결국 관아로 향했다. 이겸은 하린의 죄를 감형받기 위해 노력했다. 그는 하린이 조석현의 횡포에 시달려온 피해자라는 것을 증명했고 하린은 가벼운 처벌을 받고 풀려났다. 이겸은 하린에게 새로운 삶을 살 기회를 주었다. 하린은 이겸에게 감사를 표하며 그의 곁을 떠났다. 이겸은 다시 길을 떠났다. 그는 매월과 함께 조선 팔도를 유랑하며 병든 자들을 치료하고 억울한 자들을 도왔다. 이겸은 매월과 함께 다니며 그녀에게 점점 더 깊은 감정을 느꼈다. 매월 또한 이겸을 존경하고 사랑하게 되었다. 두 사람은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며 험난한 세상을 헤쳐나갔다. 어느 날 이겸은 우연히 옛 동료 임권을 만났다. 임권은 이겸에게 다시 내의원으로 돌아오라고 권했다. 이겸은 망설였지만 임권의 끈질긴 설득에 결국 마음을 돌렸다. 이겸은 다시 어의가 되었지만 예전과는 달랐다. 그는 백성들을 위한 정치를 펼치기 위해 노력했고 부패한 관리들을 처벌하는 데 앞장섰다.
그는 매월을 잊지 못하고 그녀를 궁으로 불러들였다. 매월은 궁에서 이겸을 다시 만났지만 예전처럼 자유롭게 지낼 수 없었다. 그녀는 궁의 엄격한 규율과 사람들의 시선에 답답함을 느꼈다. 이겸은 매월의 마음을 이해하고 그녀를 놓아주었다. 매월은 궁을 떠나 다시 주막으로 돌아갔다. 이겸은 매월을 그리워했지만 자신의 선택을 후회하지 않았다. 그는 백성들을 위한 정치를 펼치는 것이 자신의 사명이라고 믿었다. 시간이 흘러 이겸은 훌륭한 정치가이자 의원으로 이름을 떨쳤다. 그는 백성들의 존경을 받았고 역사에 길이 남을 업적을 남겼다. 하지만 그의 마음 한구석에는 늘 매월에 대한 그리움이 남아있었다. 어느 늦은 밤, 이겸은 홀로 술잔을 기울이며 매월을 떠올렸다. 그는 매월이 자신에게 준 가르침을 되새기며 앞으로도 백성들을 위해 헌신할 것을 다짐했다. 달빛 아래 이겸의 그림자는 길게 드리워졌다. 그의 그림자는 마치 조선 팔도를 누비며 억울한 자들을 돕고 병든 자들을 치료했던 그의 지난날을 보여주는 듯했다. 그는 조용히 읊조렸다. 세상이 아무리 썩었어도 희망은 늘 존재하는 법. 그 희망을 찾기 위해 나는 오늘도 길을 나선다. 그의 목소리는 밤 공기 속으로 흩어졌지만 그의 의지는 굳건했다. 그는 앞으로도 백성들을 위해 살아갈 것이었다. 그것이 그의 운명이었고 그의 삶의 의미였다. 이겸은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다. 그의 곁에는 그를 믿고 따르는 백성들이 있었고 그의 마음속에는 매월에 대한 따뜻한 추억이 있었다. 그는 그 추억을 간직한 채 새로운 내일을 향해 나아갔다. 한편 하리는 이겸의 도움으로 새 삶을 시작했다. 그녀는 작은 마을에 정착하여 아이들을 가르치며 조용히 살았다. 그녀는 이겸에게 받은 은혜를 잊지 않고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데 힘썼다. 그녀는 가끔 이겸을 떠올렸지만 그를 원망하지 않았다. 그녀는 이겸 덕분에 자신의 삶을 되찾았다고 생각했다. 그녀는 이겸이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기를 바랐다. 매월은 주막으로 돌아와 다시 기생생활을 시작했다. 그녀는 여전히 아름다웠고 많은 남자들이 그녀를 찾았다. 하지만 그녀는 누구에게도 마음을 주지 않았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오직 이겸뿐이었다. 그녀는 가끔 이겸의 소식을 들었다. 그는 훌륭한 정치가가 되었고 백성들의 존경을 받고 있었다. 그녀는 이겸의 성공을 기뻐했지만 한편으로는 그를 다시 만날 수 없다는 사실에 슬퍼했다. 어느 날 매월은 주막을 찾아온 손님으로부터 이겸이 위독하다는 소식을 들었다. 그녀는 충격을 받고 즉시 이겸을 찾아 나섰다. 그녀는 밤낮으로 말을 달려 이겸이 있는 곳으로 향했다. 이겸은 병상에 누워 사경을 헤매고 있었다. 그는 독화살에 맞은 후유증으로 고통받고 있었다. 임건은 이겸을 살리기 위해 백방으로 노력했지만 차도가 없었다. 매월은 이겸의 곁을 지키며 그를 간호했다.
그녀는 이겸의 손을 잡고 그의 쾌유를 빌었다. 이겸은 희미하게 눈을 뜨고 매월을 바라보았다. 매월, 네가 여기 왜? 이겸은 힘겹게 말을 이었다. 매월은 눈물을 흘리며 이겸의 손을 꼭 잡았다. 나리, 제가 왔습니다. 이제 괜찮으실 겁니다. 이겸은 희미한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는 매월의 손을 잡은 채 다시 눈을 감았다. 매월은 이겸의 곁에서 밤을 새워 그를 간호했다. 다음날 아침, 이겸은 기적적으로 의식을 회복했다. 임건은 이겸의 회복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 이겸은 매월의 간호 덕분에 살아났다고 말했다. 이겸은 다시 건강을 되찾았지만 더 이상 정치를 할 수 없었다. 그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매월과 함께 조용한 곳으로 떠났다. 두 사람은 작은 초가집에서 함께 살며 서로를 의지했다. 이겸은 매월에게 자신의 마음을 고백했고 매월은 기쁨의 눈물을 흘리며 그의 고백을 받아들였다. 두 사람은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다. 그들은 가난했지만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며 행복하게 살았다. 이겸은 다시 의술을 펼치며 마을 사람들을 치료했고 매월은 그를 도왔다. 두 사람은 마을 사람들의 존경과 사랑을 받았다. 어느덧 시간이 흘러 이겸과 매월은 백발이 성성한 노인이 되었다. 두 사람은 여전히 서로를 사랑했고 서로에게 감사하며 살았다. 어느 날 이겸은 매월의 손을 잡고 조용히 눈을 감았다. 매월은 슬픔에 잠겼지만 이겸의 곁에서 함께할 수 있었던 시간에 감사했다. 그녀는 이겸의 뜻을 이어받아 마을 사람들을 돕는 데 힘썼다. 매월은 이겸이 떠난 후에도 오랫동안 그를 그리워했다. 그녀는 이겸과의 추억을 간직한 채 그의 사랑을 가슴에 품고 살았다. 그녀는 이겸이 자신에게 남긴 가장 소중한 선물, 사랑과 희망을 잊지 않았다. 그녀는 그 사랑과 희망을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어주며 이겸의 뜻을 이어갔다. 세월은 흘러 매월도 늙고 병들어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다. 그녀는 임종을 앞두고 이겸과의 추억을 떠올리며 미소를 지었다. 나리, 이제 당신 곁으로 갑니다. 그녀는 조용히 눈을 감았다. 그녀의 얼굴에는 평화로운 미소가 번져 있었다. 그녀는 이겸과의 사랑을 영원히 간직한 채 저 세상으로 떠났다. 이겸과 매월의 이야기는 사람들 사이에서 전설처럼 전해져 내려왔다. 그들의 사랑은 시대를 초월하여 영원히 기억되었다. 한편 하린은 조용한 삶을 살면서도 이겸과 매월의 이야기를 전해들었다. 그녀는 그들의 사랑에 감동하며 자신의 지난날을 반성했다. 그녀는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남은 생애 동안 선행을 베풀며 살았다. 그녀는 이겸과 매월처럼 사랑과 희망을 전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했다. 그녀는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을 도우며 그들에게 희망을 주었다. 그녀는 자신의 삶을 통해 이겸과 매월의 가르침을 실천했다. 시간이 흘러 하린도 늙고 병들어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다. 그녀는 임종을 앞두고 이겸과 매월을 떠올리며 미소를 지었다. 나리, 그리고 매월, 이제 당신들 곁으로 갑니다. 그녀는 조용히 눈을 감았다. 그녀의 얼굴에는 평화로운 미소가 번져 있었다. 그녀는 이겸과 매월의 사랑을 가슴에 품은 채 저 세상으로 떠났다. 이겸과 매월, 그리고 하린의 이야기는 조선 팔도에 널리 퍼져나갔다. 그들의 이야기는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었고 사랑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게 해주었다. 그들의 이야기는 시대를 초월하여 영원히 기억될 것이다. 그들의 사랑은 영원히 빛날 것이다. 그들의 희생은 헛되지 않을 것이다. 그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진정한 사랑과 희망, 그리고 용서의 의미를 가르쳐준다. 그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는 것을 일깨워준다. 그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영원히 기억될 것이다. 조석현은 감옥에서 자신의 죄를 뉘우치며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다. 그는 자신의 탐욕과 권력욕이 결국 자신을 파멸로 이끌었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는 죽기 직전 이겸과 하린, 그리고 매월을 떠올리며 후회했다. 그는 자신이 그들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주었다는 것을 깨달았다. 내가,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지? 그는 흐느끼며 눈을 감았다. 그의 얼굴에는 후회와 절망이 가득했다. 그는 자신의 죄를 속죄하지 못한 채 저 세상으로 떠났다. 임건은 이겸이 떠난 후에도 계속해서 내의원에서 일하며 백성들을 치료했다. 그는 이겸의 뜻을 이어받아 백성들을 위한 정치를 펼치기 위해 노력했다. 그는 부패한 관리들을 처벌하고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을 돕는 데 힘썼다. 그는 이겸이 꿈꾸었던 세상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했다. 시간이 흘러 임건도 늙고 병들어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다. 그는 임종을 앞두고 이겸을 떠올리며 미소를 지었다. 이겸, 자네의 뜻을 이루기 위해 노력했네. 그는 조용히 눈을 감았다. 그의 얼굴에는 평화로운 미소가 번져 있었다. 그는 이겸의 우정을 가슴에 품은 채 저 세상으로 떠났다. 이겸과 매월이 떠난 작은 초가집은 시간이 지나면서 폐허가 되었지만 마을 사람들은 그곳을 잊지 않았다. 그들은 이겸과 매월이 베푼 사랑과 희망을 기억하며 그곳을 사랑의 집이라고 불렀다. 마을 사람들은 매년 봄이 되면 사랑의 집에 모여 이겸과 매월을 기리는 작은 제사를 지냈다. 그들은 이겸과 매월의 이야기를 자손들에게 전하며 그들의 사랑과 희생을 잊지 않도록 했다. 사랑의 집은 단순한 폐허가 아니라 마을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상징적인 장소가 되었다. 그곳은 사랑과 희생, 그리고 용서의 의미를 되새기는 곳이었다. 시간이 흘러 조선은 새로운 시대를 맞이했다. 하지만 이겸과 매월의 이야기는 여전히 사람들 사이에서 전해져 내려왔다. 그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전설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속에 살아 숨쉬는 희망의 불꽃이었다. 어느 날 한 젊은이가 사랑의 집을 찾아왔다. 그는 이겸과 매월의 이야기를 듣고 감동하여 그들의 뜻을 이어받기로 결심했다. 그는 사랑의 집을 복원하고 그곳에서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을 위한 무료 진료소를 열었다.
그는 이겸과 매월처럼 사랑과 희망을 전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했다. 그의 노력은 헛되지 않았다. 많은 사람들이 그의 진료소를 찾아와 치료를 받았고 그의 사랑과 희망에 감동했다. 사랑의 집은 다시 활기를 되찾았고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았다. 젊은이는 이겸과 매월의 이야기를 책으로 엮어 세상에 널리 알렸다. 그 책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이겸과 매월의 사랑은 더욱 널리 알려지게 되었다. 시간이 흘러 젊은이도 늙고 병들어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다. 그는 임종을 앞두고 사랑의 집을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다. 이겸과 매월, 당신들의 뜻을 이어받아 조금이나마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그는 조용히 눈을 감았다. 그의 얼굴에는 평화로운 미소가 번져 있었다. 그는 이겸과 매월의 사랑을 가슴에 품은 채 저 세상으로 떠났다. 사랑의 집은 그 후에도 계속해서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장소로 남았다. 그곳은 사랑과 희생, 그리고 용서의 의미를 되새기는 곳이었다. 이겸과 매월의 이야기는 영원히 사람들 사이에서 전해져 내려올 것이다. 그들의 사랑은 시대를 초월하여 영원히 빛날 것이다. 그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진정한 사랑과 희망, 그리고 용서의 의미를 가르쳐준다. 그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는 것을 일깨워준다. 이겸과 매월, 그 잔혹한 운명 속에서도 꺾이지 않았던 사랑, 한떨기꽃처럼 피어난 그들의 이야기는 영원할 것이다. 조석현의 탐욕스러운 욕망은 결국 그 자신을 파멸로 이끌었다. 권력과 재물에 눈이 멀어 그는 자신의 첩인 하린의 마음조차 헤아리지 못했다. 하린은 아름다웠지만 그녀의 눈은 늘 슬픔으로 가득 차 있었다. 비단옷을 입고 산해진미를 먹어도 그녀의 마음은 채워지지 않았다. 조석현의 곁은 화려했지만 그녀에게는 차가운 감옥과 같았다. 밤마다 몰래 흐느끼는 그녀의 울음소리는 높다란 담장을 넘어 흩어졌다. 매월은 비록 기생이었지만 이겸에게 진실한 마음을 주었다. 그녀는 이겸의 재능과 따뜻한 마음을 알아보았고 그를 위해 위험을 무릅쓰기도 했다. 주막에서 처음 만났던 날, 이겸은 세상에 대한 분노와 절망에 휩싸여 있었다. 하지만 매월의 따뜻한 말 한마디, 시원한 술 한 잔은 그의 얼어붙은 마음을 녹였다. 나리, 세상이 아무리 험해도 살아갈 이유는 있는 법입니다. 매월의 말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었다. 그것은 삶의 진실을 담고 있었고 이겸에게 새로운 희망을 주었다. 그 희망은 이겸을 다시 일으켜 세웠고 그는 백성들을 위해 자신의 위수를 펼치기로 결심했다. 매월은 그런 이겸을 묵묵히 지켜보며 그를 응원했다. 하린은 이겸을 만나면서 처음으로 진정한 사랑을 느꼈다. 이겸의 따뜻한 마음과 올곧은 신념은 그녀의 얼어붙은 심장을 녹였다. 그녀는 조석현에게 복수하기 위해 이겸을 이용하려 했지만 결국에는 그를 진심으로 사랑하게 되었다. 이겸은 그녀에게 삶의 의미를 가르쳐 주었고 그녀는 자신의 잘못을 뉘우쳤다. 나리, 저는 당신을 만나고 나서야 진정한 삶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하린의 고백은 진심이었다. 그녀는 이겸을 통해 새로운 삶을 찾았고 희망을 품게 되었다. 하지만 운명은 그들을 갈라놓았다. 이겸은 백성들을 위한 삶을 선택했고 하린은 자신의 죄를 속죄하기 위해 조용히 살아가기로 결심했다. 그들의 사랑은 이루어지지 못했지만 그들의 마음속에는 서로에 대한 깊은 애정과 존경이 남아있었다. 그들은 서로를 통해 성장했고 더 나은 사람이 되었다. 이겸과 매월, 하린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사랑과 희생, 그리고 용서의 의미를 가르쳐준다. 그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는 것을 일깨워준다.